안녕하세요. 피치슈입니다. 오늘 분석할 작품은 거침없이 하이킥입니다. 이순재의 MBTI는 ESTJ인데요. 전형적인 가부장적 꼰대의 모습을 보입니다. 서열순으로 가족티를 입히는 모습을 보면 위계질서를 상당히 중요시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집에서는 고집센 호랑이지만 바깥에서는 나름 사회적 체면을 챙기는 젠틀한 모습을 보이는데 ESTJ는 사회적 평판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낯간지러운 표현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것도 ESTJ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같은 유형으로는 스카이캐슬의 한서진이 있습니다. 나문희의 MBTI는 ISFP입니다. 버라이어티한 이 집안 사람들 중 제일 정상적인 분이시죠. 정이 많으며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이타적인 성격을 가지고 계십니다. 집순이지만 은근히 인싸인 것도 ISFP의 특징이죠. 그 외 활동적인 것을 즐기신다던가 요리에 소질이 있으시다던가 옥탑방에 봉을 뚝딱 만드신다던가 하는 손재주 있는 금손의 면모도 ISFP의 특징입니다. 이준하의 MBTI는 ESFP로 어머니 나문희와 비슷합니다. 왜 그토록 이순재가 둘을 한 세트로 묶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준하는 세상만사 걱정 없이 사는 듯한 긍정적인 성격이 돋보이며 주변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사고방식이 복잡하지 않고 단순하며 모두가 애물단지 취급하는 막내 아들 윤호를 사랑으로 보듬는 정 많은 성격이기도 하죠. 한편으로는 대놓고 싫은 소리를 못하는 맘약한 스타일이기도 한데 신지에게 CM송 가지고 술김에 어렵사리 땡깡 부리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같은 유형으로는 스카이캐슬의 우양우가 있습니다. 이 집안 실세 박해미의 MBTI는 ENTJ입니다. 자존감이 높아 자기애가 하늘을 찌르며 리더십과 카리스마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누가 봐도 멋있고 야망 빼면 시체인 캐릭터입니다. 지적 욕구가 높아 논리적으로 따지는 것을 좋아하는 NT 특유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 승부욕도 강하죠. 신지가 러시아어로 자신의 욕을 하는 것 같자 단기간에 러시아어를 고급 수준까지 정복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능글맞은 모습, 가끔 오글거리는 감성을 보여주는 모습도 ENTJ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보수적인 ESTJ 이순재와는 반대로 개방적이고 유능한 신여성인데 하이킥이 무려 15년 전 시트콤이라는 걸 감안하면 시대를 앞서간 트렌디한 캐릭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시어머니 나문희와는 정반대 성격이니 서로 갈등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고 ENTJ 치고 오지랖이 넓은 이유는 에니어그램 유형이 2번이기 때문입니다. 2번 유형은 기본적으로 사람에게 관심이 많습니다.
집에서 유일하게 아버지와 형수님에게 싫은 소리 할 수 있는 인물이죠. 이민용의 MBTI는 ISTP입니다. 어머니를 닮아 다정한 형에 비해 아버지를 닮아 까칠하고 시크한 구석이 있습니다. 민호가 카리스마 점수를 계산했을 때 상위권을 차지하기도 했죠. 개인주의가 심한 집돌이에 매사를 귀찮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가족 단합을 하자고 하거나 형수님이 사생활에 간섭하면 진저리를 치죠. 학교에서 카리스마 미친 개로 군림하는 모습이나 마침 맡은 과목이 체육인 것도 활동적인 것에 두각을 나타내는 ISTP답네요. 까칠하고 냉정한 첫인상 때문에 연애할 때도 차도남일 것 같지만 의외로 뒤에서 잘 챙겨주는 츤데레인데 ISTP 성격상 속정이 깊어서 그렇습니다. 당한 것을 꼭 갚아줘야 분이 풀리는 성격은 애니어그램 8번이라 그런 것으로 추측됩니다. 신지의 MBTI는 ESTP인데요. 욱하는 것이 심한 다혈질에 화끈하고 쿨한 성격이죠. 보통 이런 성격을 가진 분을 의리가 넘치고 털털하다고 표현합니다. 또한 활동적인 것을 즐기고 폼생폼사를 중요시하는데 꽤나 승부욕이 있는 부분도 이것과 관련 있습니다. 서민정의 MBTI는 INFP입니다. 원래 동안인 것도 있지만 NF 특유의 순수함이 서민정을 더 사랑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10살 어린 윤호와 러브라인이 생겨도 어색하지 않았던 걸까요? 전형적인 소녀 감성 INFP입니다. 하이킥에서 유일하게 다이어리를 쓰는 인물이기도 하죠. 서민정의 가장 큰 특징은 허당미가 넘친다는 것인데요. INFP는 현실 감각이 부족해 사회생활할 때 약간 눈치 없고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서민정은 자신의 감정을 꽤나 솔직하게 표현하는 편인데 그런 점도 INFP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극중 박해미를 동경하는 것은 서민정이 없는 카리스마가 박해미에겐 있기 때문입니다. 박해미의 주기능 TE는 서민정의 열등 기능입니다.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년 이윤호의 MBTI는 ESTP입니다. 학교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며 여학생들의 인기를 독차지하지만 집에서는 제일 만만한 애물단지라는 반전이 있죠. 가만히 앉아있는 것보다는 활동적인 것을 선호하며 운동신경이 뛰어나고 폼생폼사이기도 합니다. 유미 아버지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의외의 추리력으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ESTP 유형은 내부적으로 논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민호의 MBTI는 ISFJ인데요. 섬세하고 꼼꼼한 기질이 강하며 윗사람에게 고분고분한 면이 있죠. 기본적으로 착하지만 약삭빠르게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모습도 종종 보여줍니다.
ISFJ는 리더 뒤에서 적당히 권력을 행사하는 머리 좋은 참모형에 속하며 전형적인 모범생, 현모양처에 가깝습니다. 그 외 엽기적인 그녀 강유미의 MBTI는 ENTP, 친화력 좋은 김범의 MBTI는 ESFJ로 추측됩니다. 민호네 집에서 뻔뻔하게 거품 목욕을 하는 모습이나 지하철 좌판에서 천연덕스럽게 물건을 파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